오늘은 강아지 견종 얘기할 겁니다. 네, 원룸에 혼자 살 때 함께하기 쉬운 강아지들 이야기할 건데요. 저는 특정 견종 이야기 따로 추천하지 않을 거고요. 어차피 정답도 없는 강아지 성격, 견바견이라 추천하지 않을 겁니다. 천사견인 줄 알았는데 지랄견이네, 이 말 의외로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진짜 여러분의 십 년, 이십 년 함께할 반려동물 선택하는 기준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강아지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인기 있고 또 가장 대표적인 반려견 오 종 먼저 보고요. 그 후에 나에게 맞는 반려견을 찾는 팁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 보시고 나면 나만의 반려견에 대한 감이 확 오실 거예요. 만약 지금 반려견과 함께하고 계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예비 견주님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기 있고 가장 대표적인 반려견 오 종 먼저 빠르게 알아볼게요. 케이비금융의 이천이십오 년 한국 반려동물 보고서를 보면은 선호 품종이 칠 위 시츄, 육 위 치와와, 오 위 비숑 프리제, 사 위 포메라니안, 삼 위 믹스견, 이 위 푸들, 일 위 말티즈 순인데요. 국내 자료와 초보자의 현실에서 가장 많이 겹치는 친구들로 저는 믹스견과 치와와를 빼고 말티즈, 푸들, 포메라니안, 비숑 프리제, 시츄 이렇게 다섯 종으로 정리를 해봤어요. 먼저 시츄부터 볼게요. 시츄. 자, 시츄는 활동량이 적고 조용한 편이라 혼자 사는 분들에게 잘 맞아요. 원래 무릎에서 지내던 동반견 타입이라서 산책 부담도 적고 집에서 늘 붙어있는 스타일입니다. 다만 단두종이라서 단두종은 이렇게 입 주댕이가 좀 짧은 친구들을 얘기해요. 이 친구들이 호흡기나 피부 트러블에 대해서 좀 신경 써야 되고 장모종, 털이 긴 종이라서 관리가 조금 필요해요. 비교적 털이 좀 많이 빠지는 편이에요. 다음은 비숑. 아, 비숑은 사회성이 너무 좋고 사람, 강아지 모두에게 친화적인 실내 반려견인데요. 활발하지만 공격성이 낮고 교육 난이도도 높지 않은 편입니다. 다만 외로움을 많이 타는 개체가 적지 않아서 하루 종일 집을 비우는 분들에게는 분리불안 위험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자, 다음은 포메라니안. 우리 포메라고도 부르죠. 포메는 외모는 천사, 성격은 교육에 따라 청사, 악마가 갈립니다. 특유의 경계심 때문에 훈련이 잘 되면 애교 많은 반려견이고요. 안 되면은 좀 예민한 짖음이 많은 그런 성격들이 좀 많이 나와요. 장모종이라서 털 관리 신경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산책, 놀이를 꾸준히 신경 쓸 수 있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릴 수 있는 견종이에요. 그 다음에는 푸들 가겠습니다. 자, 푸들은 지능 일 위 견종답게 교육이 정말 잘 먹히고 털 빠짐이 거의 없어요. 곱슬털이거든요. 대신에 에너지가 높아서 산책이나 노즈 워크 같은 자극이 부족하면은 지루함을 쉽게 느낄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짖음, 막 짖거나 파괴하거나 막 다 물어뜯고 막 그다음에 과행동, 오버액션으로 막 집 막 돌아다니고 우다다다다다 하는 그런 표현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활동량을 잘 챙겨줄 수 있는 보호자라면은 정말 키우기 좋은 반려견입니다. 그 다음에 자, 말티즈.
말티즈는 우리나라 국민견, 아, 항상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강아지입니다. 사람 좋아하고 사회성 좋고 애교 많아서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입양하는 견종이죠. 배변, 기본 교육도 비교적 수월한 편입니다. 다만 외로움을 조금 많이 타는 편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좀 짖음, 그리고 눈물 자국 같은 관리 포인트가 있어서 초기의 규칙이나 훈련을 조금 잘 잡아주시면은 훨씬 안정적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 요렇게 다섯 가지가 우리나라 인기 있는 견종이었어요. 자, 여기 있는 모든 강아지가 귀엽고 사랑스러운데, 아, 물론 제 기준보다는 여러분들의 기준이 더 중요하겠죠. 제가 이제 세 가지 기준을 드릴 테니까 이걸 보시고 스스로 순위를 한번 매겨보세요. 자, 첫 번째, 어, 내가 집을 비우는 시간이 여덟 시간 이상이다. 부재 시간이 여덟 시간 이상이다. 이런 분들은 아, 사실은 좀 독립적인 성격이 좀 좋습니다. 반려견들이. 왜냐면 뭐 견바견이고 견주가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 보통 사회성이 뛰어난 친구들이 비교적 분리불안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조금 높아요. 음, 그래서 어, 내가 집을 비우는 시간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고요. 두 번째는 어, 내가 산책하는 걸 좋아한다. 예, 산책이나 활동성. 여러분들이 산책이나 활동성을 좀 좋아한다 하면은 어, 견종에 따라 가지고 개체마다 필요한 활동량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내가 산책을 좋아하시면은 활동량이 많은 아까 뭐 푸들 같은 친구들과 함께해도 충분히 감당하실 수 있겠죠. 근데 활동량이 조금 어, 저는 많지 않아요 하시면은 뭐 시추나 이런 말티즈 같이 소형견들 중에서도 어, 조금 활동량이 적은 친구들을 선택하시는 게 조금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내가 좀 관리를 잘 할 수 있다. 관리. 제가 관리라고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어, 청소와도 좀 관련이 있어요. 견종마다 털 빠짐이나 털 길이 이런 것들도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피부나 뭐 눈물 관리, 미용 주기가 좀 다 달라요. 그래서 잘 빗겨줄 수 있고, 그냥 털 때문에 청소에 스트레스가 없다면은 장모종들도 괜찮겠죠. 이렇게 어, 팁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셨을 때 나와 가장 어울리는 강아지가 무엇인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 어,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미 마음속에 아, 이 아이 키우고 싶다가 다 정해 놓으셨죠? 이걸 보신 분들은 아마 그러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하세요. 어, 그게 정답입니다. 제가 드리는 가이드보다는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그 강아지가 가장 최고의 강아지입니다. 음. 제가 얼마 전에 쇼츠를 보다가 영상 하나를 봤는데 리트리버 훈육하는 여성 견주님을 봤어요. 그 리트리버를 산책을 다녀온 걸, 아, 리트리버가 산책을 다녀온 것 같아요. 예, 근데 주인이 발을 닦는데 발 닦기 싫어서 막 으르렁 하더라고요. 몇 번 참았겠죠? 그러다가 견주가 리트리버 뺨을 이렇게 착 때렸는데 어, 순간 정적이 흐르다가 리트리버가 이렇게 씩 웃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오, 여성분인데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댓글을 좀 봤는데 그 밑에 주인의 카리스마는 댕댕이에게 안정감을 주죠. 적당한 훈육은 필요하다고 봄. 이런 분들만 키웠으면 좋겠음, 이렇게 있었어요. 저도 이 댓글에 조금 공감하는 포인트가 있었는데, 음, 앞으로 여러분들이 강아지를 키우다 보면은 사랑과 훈육을 헷갈릴 수 있는데요. 강아지는 사랑이지만 어, 동등한 관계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규칙을 정하고 관리하는 리더입니다. 그래도 우리 소중한 강아지 보호해야 하잖아요 하실 수도 있지만 때로는 강, 강하고 단호하게 다그칠 수도 있어야 한다는 거죠. 물론 영상처럼 뭐 뺨을 때리고 뭐 폭력적으로 하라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아니에요. 수의 행동학 쪽에서는 때리는 훈육보다 좋은 행동은 칭찬해주고 위험한 거는 바로 이제 끊고 관리하는 방식이 공격성이나 불안을 줄이는 데 더 효과적이라고 보고 있는데, 음, 그래도 저는 좀 단호한 훈육은 필요할 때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예, 특히 혼자 있기 때문에 강아지를 키우는 거에 대한 그 나의 훈육 방, 방향과 규칙을 미리 공부해서 준비를 해놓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좀 드리는 편이에요. 혼자 강아지를 키우실 때. 여러분들 혼자 강아지를 키우다 보면은 강아지를 키우는 게 시간이 좀 없어질 수가 있어요. 어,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이 강아지를 키우시게 되면은 아침에 출근해서 집에 와서 산책시키고 발 닦이고 발 닦은 것도 말리고 그러고 나서 나 밥 먹고 이렇게 그럼 또 자기 바쁘고 그렇게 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사실 우리 강아지 관리가 조금 소홀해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게 건강 관리예요. 강아지들이 작고 소중하다 보니까 이렇게 막 이뻐만 해주시는데 사실 어릴 때부터 면역 관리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혼자 사시는 보호자분들이 대부분 하루를 집 밖에서 보내니까 초기 증상을 잘 못 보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많은 영양제 중에 기본적으로 세포 노화랑 염증을 줄여주는 항산화제, 그리고 장 건강과 면역에 기반이 되는 유산균을 늘 챙겨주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강아지 영양제가 정말 우리나라에 많다 보니까 그 수의사님들 컨텐츠를 찾아보셔도 말씀하시는 게 어, 뭐 이건 영양제가 아니고 비싼 간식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뭐 많이 계세요, 수의사님들 중에. 그리고 뭐 주변에도 뭐 사료만 잘 먹이면 됐지 뭐 영양제까지 꼭 먹여야 되나 하시는 분도 좀 계시긴 하더라고요. 어, 제가 찾아보니까 진짜 제대로 된 영양제가 좀 잘 없었어요. 이 두 가지 영양제 중에. 물론 이제 아닌 제품들도 있겠지만 특히나 이게 treat 형태, 이게 간식 형태로 되어 있는 이런 사각형 제품들 보기같이 들어있고, 이런 영양제가 어, 이 제조 과정에서 열이랑 압력 때문에 성분들이 꽤 많이 손실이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사실 영양제에 관심을 가진 것도 그 얼마 전에 이런 그 영양제들 때문에 뉴스가 난 적이 있었어요, 기사가. 그래서 뭐 그것 때문에도 제가 뭐 국내외 논문이랑 미팅을 다니면서 강아지들에게 진짜 필요한 영양제가 뭘까 그 생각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결론을 내렸던 게 바로 어, 항산화제였었어요. 음.
그 관절, 눈물 자국, 뭐 모질 이런 포인트 영양제도 좀 의미가 좀 있는데, 그 정말 오래 여러분들과 이제 함께 건강하게 살기 위한 기본, 기본이 바로 그 항산화제, 항산화랑 그 간 건강이라는 그림이 이렇게 계속 겹치더라고요. 예, 항산화랑, 어, 항산화, 항산화랑 간 건강이, 간 건강이 버텨줘야지 어, 나머지 관절, 피부, 뭐 눈물 이런 관리에서도 좀 더 잘 버틸 수 있다라는 그런 좀 느낌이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발로 뛰어다니면서 액상 형태로 항산화랑 간 건강을 묶는 이런 제품들을 제작하게 됐는데, 이 제품 이야기는 뭐 성분, 뭐 근거까지 설명하려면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다가 따로 정리를 해 놓을게요. 참고로 그래서 저도 항산화제하고 그 간영양제 요즘 챙겨 먹고 있습니다. 강아지를 키운다는 게 생각보다 훨씬 정성이 좀 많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그만큼 우리 삶을 또 따숩게 해줘요. 음. 앞에 말씀드렸던 뭐 견종 선택이나 훈육이나 뭐 건강관리가 결국에는 내가 어떤 보호자가 되고 싶은가를 이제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사실 여러분도 행복하고 반려견도 행복하려면은 여러분들이 지치지 않는 반려생활이 되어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오늘 영상이 새로 반려견을 맞이하거나 아니면 지금 돌보고 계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제가 만든 항산화제와 간 영양제 이야기는 뭐 다 정리해가지고 아래 고정 댓글 남겨둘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참고, 참고해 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어떤 기준으로 강아지를 선택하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많은 예비 견주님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